보건장수와 함께하는 임용면접의 모든 것. 이 차 면접 전 꼭 챙겨야 할 꿀팁. 평가원과 경기도별 면접 전 준비 필수품에 대해서 안내합니다. 꿀정보도 있으니 놓치지 말고 챙겨가세요. 첫 번째, 면접관 구성입니다. 과연 면접관은 누가 들어오는지 궁금하시죠? 먼저 경기도 교육청입니다. 경기도 교육청의 경우 구상실과 즉답실이 분리되어 있죠. 구상실과 즉답실 각각 세 명의 감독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감독관들은 십 년 차의 현직 교사와 장학사, 장학관, 관리자들로 구성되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과목별 아이디어 답을 말할 때 현직 교사가 있어서 답에 현실성 있는 아이디어를 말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음으로 평가원입니다. 평가원의 면접관은 구상형과 즉답형이 한 공간에서 이루어집니다. 다섯 명에서 여덟 명의 감독관으로 이루어져 있고 역시 십 년 이상의 현직 교사와 장학사, 장학관, 관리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마무리 멘트 꼭 해야 할까요? 면접 답변 후 시간이 남는다면 준비한 마무리 멘트를 간략하게 하시는 건 어떨까요? 저의 경우 준비해간 마무리 멘트를, 하, 마무리 멘트를 하였을 때 면접관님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싱긋 웃어주었습니다. 면접관에게 끝까지 좋은 인상을 남길 필요가 있기 때문에 준비가 된다면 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면접 시 준비물입니다. 면접 시 면접 장소에 들고 갈 준비물에 대해서 안내드릴게요. 첫 번째, 면접 공부자료입니다. 경기도의 경우 면접 대기 장소에서는 준비해간 책을 볼 수가 없습니다. 단, 감독관이 오기 전까지는 책을 볼 수 있으니 불안해하지 마시고 준비해간 책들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평가원의 경우는 면접 대기 장소에서도 책 보기가 가능합니다. 따라서 자신의 순번이 오기 전까지 자신이 준비한 자료를 볼 수 있으니 공부했던 책들을 챙겨가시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손목시계입니다. 경기도의 경우 감독관 앞에 전자시계가 있지만 현재 시각을 나타내고 아주 작게 있어서 실제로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시계가 보이지 않습니다. 따라서 손목시계를 하나 준비해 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. 사진에서도 보다시피 지름이 가장 큰 시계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꿀팁은 열두 시를 맞춰놓고 본 종이 울릴 때 옆에 클릭하셔서 십 분이 되는 것을 시험 중간중간 카운트하시면서 말씀하시면 시간을 오버하지 않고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평가원의 경우는 구상실과 답변실에서 전자시계가 카운트되는 시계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시계를 준비해 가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이건 또 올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 시계를 예비로 준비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세 번째, 기타 준비물품입니다. 간식류, 뭘 싸가야 되는지 고민이시죠? 저의 경우 일 차 때와 마찬가지로 거봉, 바나나, 초코류, 물 등을 싸갔습니다. 거봉 같은 경우 씨가 없고 포도당을 준비, 어, 포도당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추천드리는데요. 이 음식들은 개인의 기호에 맞게 준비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약은 심박수가 너무 빨라질 것 같아서 불안하신 경우 항불안제나 인데롤 같은 거를 정신과나 전문 의사와 함께 상의하여 미리 처방받아서 준비해 주세요. 이거는 당일에 먹기 전에 미리 한 이틀 정도 테스트를 하시고 본 시험장에서 준비해 가서 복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 밖에 소화제와 두통약, 인공눈물 등 필요한 약을 준비하셔서 대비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시험 장소가 그렇게 춥지는 않지만 혹시 너무 떨려서 추울 수 있으니 핫팩과 화장지, 그리고 여자분들의 경우 수정용 화장품과 면접 의상에 먼지가 달라붙을 수 있으니 찍찍이로 이렇게 먼지를 터는 것 등을 간단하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 번째, 꿀정보에 대해서 안내드릴게요. 첫 번째, 면접장은 최대한 일찍 가라고요? 네, 맞습니다. 면접장은 최대한 일찍 가시길 추천드려요. 그래야 내가 시험 보는 구상실과 즉답실 등 시험 장소에 미리 들어가서 실제로 연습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때 감독관들이 오게 되면 시험장에 들어가 볼 수 없기 때문에 감독관들이 오기 전에 최대한 면접장에 일찍 들어가셔서 먼저 큰 소리로 말하는 법과 문 열고 들어가서 앉는 법 등 시뮬레이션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면접 복장은 추리닝으로 가라고요? 네, 이건 역시 꿀팁인데요. 면접 복장을 입고 면접장으로 갈 경우 차에서 이동하고 면접 장소에서 대기하는 동안 면접 복장이 구겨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저의 경우 같은 경우 가볍게 추리닝으로 입고 가고 제 순번에 세 번째 정도 남았을 경우 화장실로 가서 면접 복장을 갈아입었습니다. 그렇게 하면 면접 복장에 먼지가 붙지도 않고 구겨짐도 없어서 산뜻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제공할 수 있을 거예요. 선생님들의 최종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. 꼭 좋은 소식 가지고 보건장수의 댓글창에 좋은 소식 남겨주세요. 같이 기뻐할 수 있게 말이죠.